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플라톤입니다. 넥스트바이오메디컬 차트 보시면 음봉 캔들이 등장을 했죠. 크게 등장을 했는데 이 이평선 라인을 이탈을 한 다음에 다시 한번 retest 후에 이런 식으로 떨어졌어요. 그리고 5이평선을 맞다가 5이평선을 돌파를 해준 다음에 이 12평선을 돌파해서 안착을 해줬어야 되는데 다시 한번 이탈을 해줬죠. 이 뜻은 여기 하단부 매물대를 다시 한번 retest 한다는 뜻이에요. 이 라인까지 일단 보셔야 되고 이 구간을 지켜주지 못한다면 과대급락으로 떨어질 수 있어요. 이런 식으로 떨어지겠죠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을 지켜주면서 단기적으로 좀 박스권을 형성을 하고 있거든요. 여기 라인에서. 그렇기 때문에 이 라인이 지켜주면서 이 상단부 라인과 이 12평선 라인을 12평선이 지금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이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 상단부 라인을 일단 돌파를 해줘서 안착을 해준다면 이 꼬리에 대한 갭을 채우러 올라갈 수 있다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 지금 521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 딱 600분까지만 봐드려고 해요. 영상 댓글란에 링크 클릭하시면 들어올 수 있으니까 구독, 좋아요 양심적으로 꼭 하시고 영상 댓글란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